1번 fx, gx가 x가 2로 갈 때 fx 1로 가고 2로 갈 때 gx 2로 갈 때 다음 극한을 구하세요. 각각 수렴하니까 여기 1 넣고 여기 2 넣어서 계산하면 된다. 맞죠? 3-4에서 마이너스 1. 2번 다음 극한을 잘못 구한 학생을 말하세요. 서준이 0분의 0꼴이라서 위에 거 인수분해하니까 x-1에 2x 플러스 1이다. 맞지? 그래서 0 되는 인자 없어지고 x에 1 나오면 3 맞네. 그 다음 수진이 우리 켤레 한번 곱해봅시다. 뿅뿅 더하기 해주니까 limit x 0으로 갈 때 분모 x의 루트 2 플러스 루트 4 마이너스 x 합차 제곱차하면 4 빼기 4 마이너스 x 해서 없어지고 x 0 되는 인자 없어지고 0 넣어주니까는 4분의 1 얘도 맞네. 그 다음 지원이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3으로 가는 거 맞네. 그 다음에 민호는 분모가 차수가 크니까 얘는 0으로 가는 거겠다. 맞죠? 민호 틀렸네. 그래서 잘못 구한 학생은 민호가 됩니다.
3번 볼게요. 다음 함수 fx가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다음이 3일 때 f-1의 값을 구하세요 했습니다. 얘는 연속인 함수다 맞지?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분모가 0분의 0꼴에서 이건 인수분해 되면 x-1 되는 거고, 그러면은 얘도 대입하면 되고 여기 그냥 대입하면 되겠다 맞죠? 그래서 limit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2분의 f 마이너스 1 한 게 3이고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6이 됩니다. 1번.
그 다음에 4번 가보자. Y는 x 플러스 1 위에 두 점 A와 P가 있고요. P를 지나고 직선 x 플러스 1의 수직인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 Q라고 했을 때 AQ제곱, AP제곱 해서 T 무한대로 보내보자 했습니다. 그럼 가보자. 봐봐. 이거는 우리가 좌표를 A 좌표는 마이너스 1, 0인 거 알고 T 좌표 T, T 플러스 1인 거 알아서 AP는 구할 수가 있고 Q 좌표를 구해야 돼. Q는 지금 뭐냐면 이 직선인데 이 직선은 뭐를 지나고 P, T, T 플러스 1을 지나고 어디에? 여기에 수직인 직선이야. 그러면은 기울기도 구할 수 있다. 맞죠? 기울기 여기 1인데 수직이니까 역수 반대부 마이너스 1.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y 좌표는 기울기에 x, 다시 쓸게. y 마이너스 y 좌표는 기울기에 x 마이너스 x 좌표. 그때 이 직선의 무슨 절편? Y 절편이 Q가 되는 거야. 그러면 y 절편 어떻게 구해? x에 0 넣어서 구한다. 맞지? 정리해주니까 y는 t에다가 이거 이항하니까 t 플러스 1. 그래서 2t 플러스 1 되고 q좌표도 구했습니다. 0, 2t 플러스 1. 그럼 가볼게요. 식 적어보자. Limit. 뭐가 t가 무한대로 갈 때 AQ제곱 길이 구해서 루트 없애자. 마이너스 1에서 0 뺀 거 제곱 거꾸로 빼자. 0에서 마이너스 1 뺀 거 제곱, 2t 플러스 1에서 0 뺀 거 제곱에 그 다음에 AP 길이 p에서 a 뺄게요. t에서 마이너스 1 뺀 거 제곱, t 플러스 1에서 0 뺀 거 제곱. 무한대로 가는 문제인데 2차, 2차니까 여기 제곱차항 계수 4t 제곱해서 4 나올 거고 여기서 1, 여기서 1 해서 4분의 2, 2분의 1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5번. 자, 두 함수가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그러면은 보자. 기역부터. 두 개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건 수렴했을 때 서로 나누는 거 존재합니까? 나눌 땐 조심해야지. 분모 0 아니란 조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없지. 그래서 기역 틀렸어. 그 다음 니은 가볼게요. 다음 두 개가 또 수렴할 때 gx 존재합니까? 수렴하는 값끼리 더하거나 빼서 니은 나오면 돼. 니은은 나올 수 있지. limit x가 a라고 하는 것, a의 gx라고 하는 거는 어디에서? 뒤에 식에서 fx 플러스 gx에서 뭐 빼면? Fx 빼면 나오는 거다. 얘가 맞지? 근데 각각이 수렴하니까 수렴하는 것끼리 빼서 얘도 수렴하는 거겠다. 맞죠? 니은은 맞습니다. 그 다음 디귿도 가보자. 디귿은 지금 또 fx랑 fx 곱하기 gx가 존재하면 얘 값은 존재한다. 이건 봐봐. X가 a로 갈 때 gx가 나오려면 두식 써서 뭐 해줘야 돼? X가 a로 갈 때 fx, gx를 뭐로? Fx로 나눠야 되는데 나눌 때는 둘 다 존재하지만 0 아니란 조건이 있어야 나누잖아. 그래서 디귿도 틀렸어. 그래서 답은 니은이 됩니다. 그 다음에 6번 가볼게요. X가 1에서 불연속인 함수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는 1번 다항함수라서 무조건 모든 실수 연속, 2번은 x-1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 연속이다. 맞죠? 그 다음에 3번은 분수 문제 나올 때는 분모가 0 되는 값 x-1에서 불연속이라서 1에서는 연속이네. 그 다음에 얘는 이거 0 되는 값 x, x-1은요. 이거는 x가 0이랑 1에서 뭐다? 불연속이다. 맞죠? 그럼 1에서 불연속인 함수 4번이고요. 5번은 1에서 이어주면 되니까 빨리 푸는 방법은 여기 1병, 여기 1병 대입해보면 된다. 맞죠? 위에 거 1 넣어주니까 1, 밑에 거 1 넣어주니까 1, 그럼 1에서 이어 붙여진다. 맞죠? 그래서 5번도 됩니다. 답은 4번. 7번 볼게요. 자, 다음 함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일 때 k값 구하라. 지금 2에서 끊어져 있어서 2에서 이어 붙여주자. 극한값이랑 함수값 같다. x가 2로 갈 때 극한값은 2 아닌 함수 보는 거다. 맞지? 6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함수값 2일 때 함수값 k 이렇게 되는 겁니다. 분모 2 넣으면 0으로 가고요. 분자 2 넣어서 확인하면 0으로 갑니다. 그럼 분자 인수분해해서 오자. 1로 갖고 올까? 2 넣으면 0 되니까 2로 조립제법. 3 곱해서 쓰고 더하고 곱해서 쓰고 더하고 곱해서 쓰고 더하고. 그래서 얘 인수분해 하면은 x 마이너스 2 x제곱 3x제곱 마이너스 1. 그래서 없어지고요. x에 2뿅 넣어주면 k 값은 얼마? 11 나오는 겁니다. 8번 갈게요. Fx, gx 함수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 옳은 것을 모두 구하세요 했습니다. 기역 먼저 확인하러 가자. 얘들아. 가볼게요. 자, 기역에서 좌극한, 우극한 살펴보자. 마이너스 1에서 f의 좌극한 얼마? 마이너스 1이고 g의 좌극한 마이너스 1. 그래서 두 개, 응? 마이너스 1에서 좌극한 다시 보자. F의 좌극한 1이고 G의 좌극한 마이너스 1. 그래서 두 개 더하면은 0이죠. 우극한 볼게요. 마이너스 1에서 우극한 1이고 마이너스 1에서 우극한 1이고 그래서 우극한 1 더하기 1 해주면 2. 같지 않다 맞죠? 그러면은 이건 극한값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니은 한번 쓰자. 니은은 얘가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다 라고 했으니까 극한값 함수값 같아야 되고 극한값은 또 좌극한 우극한 같아야겠다 맞죠? Fx 마이너스 이것도 그냥 한 번만 쓸래. limit 극한값 fx 마이너스 gx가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g 마이너스 1 되면 되겠다 맞죠? 얘는 또 좌극한 우극한 살펴보자. F의 마이너스 1에서 좌극한 아까 얼마였어? 1이었고 그 다음에 우극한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1 해서 2고요. 그 다음에 우극한 보자. 우극한 F의 1이었고 우극한 1, 1 빼기 1 하니까 얼마? 0이다 맞지? 일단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맞죠? 그럼 사실 함수값은 볼 필요 없이 니은은 뭐다? 불연속입니다. 근데 함수값 확인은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1에서 함수값 f는 1이고요. 그 다음에 gx 마이너스 1에서 함수값 까만 동그라미 마이너스 1 되는 겁니다. 빼주자 했더니 얼마? 0이네요. 어쨌든 극한값 존재하지 않으니까 니은은 불연속 틀렸어. 그 다음 디귿도 확인하러 가자. 디귿. 자, 이것도 x가 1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x 1에서 극한값 함수값 보자. Fx 곱하기 gx가 함수값 f1, g1. 극한값 볼 때는 좌극한, 우극한 확인합시다. 1에서 f 좌극한 1, g1에서 좌극한 마이너스 1. 그래서 두 개 곱해주면 1 곱하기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 우극한 볼게요. 1에서 마이너스 1, 1에서 1. 그래서 마이너스 1 곱하기 1 해서 또 마이너스 1. 이건 극한값 존재하고요. 함수값으로 가자. 까만 동그라미. 여기에서 마이너스 1, 여기에서 1. 마이너스 1 곱하기 1에서 마이너스 1 되는 겁니다. 디귿도 디귿 맞네. 그래서 답은 디귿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9번. 자, 9번 가보자. 이거의 극한값 이제 풀기 위해서 하나하나 푸는 거예요. 우리 이런 거 뭐 해? 첫 번째, 분모 0으로 갔는데 6분의 1 수렴했으니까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0으로 가야 된다. 맞죠? x에 2뿅 대입하니까 얘가 0이고 b 대신에 루트 2 플러스 a라고 쓸 수 있겠네. 그게 1번 답 되겠다. 맞죠? 그 다음 극한값 구하러 갈게요. limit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에 루트 x 플러스 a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a. 그래서 이거는 0분의 0꼴 켤레 곱할게요. 더하기 더하기. 그랬더니 한 번 더 쓸까? limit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에 루트 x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2 플러스 a고요. 이건 합차 제곱차 x 플러스 a 빼기 2 플러스 a에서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 없어지고 x에 2뿅 대입하면 여기 2 넣어주면은 루트 2 플러스 a가 2개 분의 1, 얘가 얼마? 6분의 1로 가는 거겠다. 맞죠? 그러면은 이 값은 3으로 갈 거고요. 루트 2 플러스 a가 3이어서 b는 3이네. 맞지? 그 다음에 a 풀자. 2 플러스 a는 9고 a는 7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는 7, b는 3 됩니다. 그 다음 10번 가볼게요. 10번은요. 자, 10번은 뭐 풀이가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교과서 풀이로 봐도 되고 선생님 풀이로 봐도 되고 가보자. 자, 이렇게 gx가 무한대로 가고 관계식 주어져 있고 이거의 극한값을 구하세요. 무한대로 가는 애로 조금 봐야 되고요. 자, 가보자. 이렇게 수렴하는 수열은 우리 얘를 갖다가 h라고 써볼게. 그럼 gx가 무한대로 가는 거 알고 hx 1로 가는 거 아니까 다음 식을 gx랑 hx로 고쳐주자. 그럼 우리는 누구를? f를 g와 h로 고쳐줘야겠다. 맞지? 그래서 f는 3g 플러스 h 해서 여기다가 뿅 넣어줄게. 그랬더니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대신에 3g 플러스 h 넣으면서 전개할게. 마이너스 3 곱해주면 마이너스 9g 마이너스 3h 플러스 2g. 그 다음에 여기다가 2 곱해서 뿅 넣어주면은 6g 플러스 2h 플러스 g. 다시 쓰면 limit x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9 아니고 7g 마이너스 3h 그 다음에 7g 플러스 2h. G 무한대로 가니까 분모 분자 이렇게 나눠주니까 얘는 없어지고 얘는 뭐로 가? 무한대분의 숫자라서 0으로 간다 얘가. H가 지금 1로 가는 거니까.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7분의 7 해서 마이너스 1로 갑니다. 그 다음에 11번. 자, fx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에서 x제곱 플러스 x 사이에 있고 다음을 구하세요 했습니다. 자, 이거를 지금 조금 써야 하잖아, 맞지? 얘를 조금 써야 하고 이게 0으로 갈 때 극한을 구하기 위해서 선생님은 뭐를 해보고 싶냐면 분모 분자에 x제곱을 한번 해서 fx꼴을 맞춰볼게. 여기다가 x제곱분의 1 곱하고요. 여기다가 x제곱분의 1 곱하자. 그랬더니 limit x가 0에 우극한 갈 때 분모의 x제곱 하나는 얘한테 곱해주니까 1 되는 거고 하나는 지금 여기다가 곱해주니까 2 플러스 x분의 fx 되고 그 다음 이건 여기 뿅 들어가면 x분의 fx의 제곱이 되는 거겠다, 맞지? 그래서 선생님 0으로 갈 때 이 친구들의 극한을 요식 이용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가보자. 자, 양쪽에 x 나눌게요. x 나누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이거는 플러스 x 마이너스 x 나눠서 나눠야 되는 건데 일단 가보자. 양수라고? 응, 0보다 크다고, 0에 우극하니까 0보다 크다 생각하고 부등호 방향 바뀌지 말고 limit x가 0의 우극한으로 다 보내보자. 그랬더니 0분의 0꼴 0 되는 인자 없어지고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서 0 넣어주면 1. 얘도 0 되는 인자 없어지고 x 플러스 1에서 0 넣어주면 1. 아, 그러면은 얘는 어디로 가? 1로 가는 거네. 그러면은 지금 어디서? 이 값이 1로 가고 이 값도 1로 가서 답은 얼마? 3분의 1로 가는 거겠다. 맞죠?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넘어가자. 12번 가볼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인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 f4가 9일 때 f3의 값을 구하라. 이건 f4가 9라는 힌트 줬으니까 이거 먼저 좀 쓰고 갈까? x의 이 식에다가 4뿅 집어넣어 주니까는 얼마야? 위에 쓸게. 4 넣어주면은 f4는 4 넣어주면은 32 플러스 4a 마이너스 b가 9. 그래서 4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23이라는 식이 하나 나온다, 맞지? 이거 가지고 또 문제 풀러가자. 그 다음에 이거 풀 때는 어떻게? 요런 식 있으면 이거 0 아닐 때 fx 구할 수 있잖아. Fx는 뭐가 아닐 때? X가 3 아닐 때 x 마이너스 3에 2x제곱 플러스 ax 빼기 b고 x가 3일 때 함수값 있을 거예요. f3으로. 그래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어야 되니까 3에서 연속 만들자. x3으로 갈 때 극한값은 3 아닌 식에서 가지고 오고요. 그 다음에 함수값 f3이에요. 그럼 이거는 분모 0으로 갔는데 어쨌든 f3 값 있다는 거는 수렴했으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돼. 그래서 3뿅 넣어주니까 18 플러스 3a 마이너스 b가 0. 이거 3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8 해서 2번, 1번, 2번 연립방정식 풀고 가자. 여기 조금 가지고 올게. 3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18이라서 두씩 빼자. 그랬더니 a는 마이너스 5 되는 거고 b는 마이너스 5 넣어주면은 b가 3이다. 맞지? 그래서 a가 마이너스 5고요. 그 다음 b가 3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5고 여기가 3이니까 마이너스 3 해서 위에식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3에다가 2x 플러스 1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어떻게 돼? 지금 얘 없어지고 뿅, 뿅, x에 3뿅 넣어주면은 f3이 얼마가 나온다? 7 나오는 거겠다. 맞죠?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13번 가보자. 13번 좀 예쁘게 식을 정리해서 풀게. 얘를 갖다가 여기 곱하고 여기 곱해서 쓸게. 그러면 이거는 limit t가 마이너스 무한 들어갈 때 1 플러스 t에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에 x 마이너스 2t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t가 마이너스 무한 들어가는 거니까 무한 들어가는 문제로 고치자. 맞죠? 그러면은 선생님이 그냥 a 이거는 t가 무한대로 간다라고 고치고 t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된다고 했다. 맞지? 플러스로 고쳐주고요. 그 다음에 t 무한대로 가는데 t 1차 1차니까 어디로 가겠어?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1분의 x, x 마이너스 2. 우리 미지수 많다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 지금 t를 보내고 있으니까 t에 대해서 보면 되고 나머지 문자는 다 상수 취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 식은 어디로 간다? 마이너스 x에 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fx 구한 거거든. Fx는 얼마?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구할 수 있어. 그 다음 이제 2번에서는 0에서 4 사이에서 뭐 하세요? 최대값, 최소값 구하러 가자. Fx 2차 함수 위로 볼록이고요. 축의 방정식 가자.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했더니 1이고요. 어디서 어디 사이? 0에서 4 사이 누가 가까워? 0이 가깝고 4가 멀다 맞지? 최대값 어디서 가져요? F1에서 1뿅 넣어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에서 1 되는 거고요. 최소값 어디서 가져요? 4에서. 그래서 마이너스 16 플러스 8에서 마이너스 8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4번 보자. 자, 다음 그래프가 4점 지날 때 fx는 x는 열린 구간 마이너스 1과 2에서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는지 구하라. 우리 이런 문제 풀 때는 우변 0 만들자고 했어. 이거 이항해가지고 fx-x는 0으로 할게요. 그리고 이거를 put gx라고 둬봅시다. Gx가 이 구간에서 적어도 몇 개의 실근 갖는지 보자. X값을 마이너스 1, 0, 1, 2 줬으니까는 우리가 f-1이 0, f0이 마이너스 f1이, f2가 1이라는 뜻이다. 맞지? 이 네 개 값에서 한번 gx 함수 살펴볼게. g-1은 f-1 마이너스 x 플러스 1, f-1 0이니까 0 더하기 1, 1이고요. 양수. 그 다음 g 0은 f0 빼기 0 해주니까 f0 마이너스 2라서 음수. 아, 그럼 여기서 일단 한 개. 그 다음 g1은 f1 빼기 1이어서 f1 2여서 1 양수. 여기서 또 한 개. 그 다음에 g2는 f2 마이너스인데 f2 값 1이어서 마이너스 1, 이거 음수. 여기서 또 한 개. 그래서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는다? 3개의 실근 갖는다. 확인하고 끝내시면 됩니다.